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강 저쪽 언덕에 섰더니 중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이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이냐 하더라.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의 좌우 손을 흔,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 때, 두 때, 반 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다니엘아 갈지어다. 이 말은 마지막 때까지 간수하고 봉함할 것임이니라. 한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회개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 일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일본의 지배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천구백십 년에 우리가 국권, 나라를 잃었는데요. 일본의 지배 아래 놓인 기간이 삼십오 년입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우리 조상들에게 나라의 멸망이 갑자기 찾아왔듯이 나라의 해방도 갑자기 찾아왔을 것입니다. 당시 미국과도 대등하게 싸우면서 점점 세력을 커가, 커, 커갔고 일본의 지배가 계속될 것만 같았던 그 시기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에 결국 일반, 일본은 패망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에 이 땅을 살아가던 누군가에게 우리 성도님들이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다면 어떤 말을 전해 줄 수 있겠습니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에 우리가 해방되었는데요. 그 한 달 전 칠월에 누군가를 만나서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다면 어떤 메시지를 우리가 전달할 수 있을까요? 곧 일본이 망하게 될 테니 조금만 견디며 조금만 참으세요. 이런 말을 하지 않을까요? 그 힘과 세력이 영원할 것처럼 보여서 독립에 대한 의지를 완전히 포기하고 한국인의 정체성을 완전히 포기하려고 한다면, 그래서 일본의 편에 서려 하는 그 누군가에게 말을 해줄 수 있다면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견뎌라, 곧 해방된다, 이 말을 우리가 해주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에서 주어진 시간은 칠십 년이었습니다. 칠십 년은 그 포로로 끌려갔던 그 사람들이 돌아올 수 없는 그 기약 없는 기간 칠십 년이었죠. 거짓 선지자들이 말한 이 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칠십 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다니엘서는 강조하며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니엘서 마지막 본문을 함께 읽었는데, 우리가 한 달 동안 계속해서 다니엘서를 묵상하며 다니엘서의 전하는 역사의 주인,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며 다니엘서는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주인, 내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씀은 모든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위로와 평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주인이, 내일의 주인이, 영원의 시간의 주인이 우리 사람이 아니라 우리 인간 다른 어떤 존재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믿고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이시다. 다니엘이 보고 들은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악은 결국 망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승리하게 될 것이다. 결국 악은 망하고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할 것이다. 바벨론의 세상적인 문화를 받아들이고 우상을 섬기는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땅으로 끌려갔지만, 나라를 잃고 포로의 신분에 있지만 바벨론 땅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이전에 그 조, 조상들의 죄악들까지 다 회개하며 신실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바벨론 땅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청되는 삶의 방식이다, 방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또 영원히 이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어떤 시대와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끈, 믿음으로 끈기 있게 인내하며 죄악된 세상의 방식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성도들의 요청되는 삶의 방식입니다. 다니엘이 그런 삶을 살아갔고요. 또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그가 보는 환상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장 사 절에 다니엘은 힛데겔 강가에서 한 천사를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강가에서 두 천사를 보고 있습니다. 강 이쪽과 저쪽에서 다니엘을 보고 있습니다. 질문과 답을 하는 두 천사를 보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쪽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각 강 저쪽에 섰더니, 그리고 질문이 육 절이고 그의 답은, 답이 칠 절입니다. 육 절에 이렇게 한 천사가 존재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쪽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이냐 하더라.
이 놀라운 일의 끝이 어느 때까지이냐 이렇게 질문을 했고 답이 칠 절입니다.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쪽에 있는 자가 자기 좌우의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원히 살아계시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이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질문과 답에 대한 이야기를 다니엘이 보고 있습니다. 질문과 답을 요약해보자면 이 모든 놀라운 일의 끝이 언제까지인가? 답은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라고 했던 것이 답입니다. 육 절에 질문했던 이 놀라운 일이라 하면 십일 장에서도 보았듯 이 나라들의 전쟁과 멸망으로 가는 이 좋은 일이 아니라, 좋은 일의 놀라운 일이 아니라 나라 멸망, 이런 박해 어려운 상황들, 부정적인 의미의 놀라운 일의 끝이 언제까지인가라고 질문합니다. 십일 장에서도 우리가 묵상했는데요. 남방왕과 북상, 북방왕이 싸우고 또 멸망하고 그 안에 세상 권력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박해를 받는 일들, 이것을 역사적으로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자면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이스라엘 땅과 관련된 그 왕들, 왕조관이 있습니다. 남방왕을 지칭했던 것이 프톨레미우스, 또 북방왕을 지칭했던 것이 뭐 셀레큐스. 훗날 이스라엘 땅에 오늘 지금 십일 절에 매일 드린 제사를 폐하고 멸망해 가증할 것을 세웠던 왕이라고 보이는 종교와 문화를 박해했던 안티오쿠스 사 세 이야기까지 우리가 지난 과거의 이야기 때와 또 앞으로의 미래의 시간까지 종말의 때 그 모든 악한 일의 모든 일의 끝이 언제인가로 이해해 볼 수 있는 한 존재의 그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한때, 두때, 반때를 칠 절 안에서의 그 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한 때를 일 년으로 계산해 보자면요. 한 때, 한 때가 일 년, 두 때가 이 년, 반 때가 반년. 즉 이것을 시간상으로 숫자적으로만 계산해 보자면 삼 년 반의 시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도 나오는 천이백구십 일, 천삼백삼십오 일 대략적인 시간이 같은 비슷한 시기가 삼 년 반의 시간을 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숫자들을 문자적으로 또 비유적으로도 해석하지만 이 숫자가 뜻하는, 이 기간이 뜻하는 것은 결국 이 모든 시간이 끝이 난다라는 의미입니다. 고난과 어려움, 전쟁의 박해의 시기가 끝이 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영원할 것 같은 악의 세력은 결국 사라지고 모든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승리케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약속의 말씀이죠.
앞장 십 장에서는 다니엘이 환상들을 보고 분명히 깨달았다라고 말을 하는데, 오늘 마지막 십이 장의 환상을 보고서는 다니엘이 이해하지 못한다, 다 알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듣고도 깨닫지 못한지라 내가 이르되 내 주여 이 모든 일의 결국이 어떠하겠나이까 질문하고 있습니다. 십 장 앞에 모든 환상들을 보고는 모든 것들을 확실하게 깨닫고 이해했다라고 봤던 이전의 환상들과는 다르게 마지막에 와서 다니엘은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질문을 끝으로 다니엘은 현실로 돌아오고 다니엘이 해야 하는 일은 주어진 오늘의 삶, 자신에게 남겨진 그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 가운데 자기의 어린 시절이, 어린 시절이 아니라 지금 다니엘은 자신의 말년의 시간에 이런 모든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그가 보고 들은 말씀을 간직하고 봉하라, 이 말씀만 받게 됩니다. 마지막 때를 위한 환상을 다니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의 끝날 그때를 오늘 다니엘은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장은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다니엘에게 주어졌던 허락된 그 이 땅에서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라 라고 요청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환상들과 또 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지키는 자들이 있고요. 또 그 말씀을 듣고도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 있는데, 오늘 십 절 말씀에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귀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속돼, 계속해서 우리가 한 달 동안 묵상했던 다니엘서의 말씀을 듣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말씀을 적용하고 성도님들 삶 속에 묵상하고 살아오셨습니까? 어떤 삶을 오늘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는 이미와 아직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셔서 택한 모든 성도들을 영원한 삶으로 함께 하실 예수님, 그 사이에 이 땅에서 오늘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고단함과 피곤함과 지침과 시련과 박해가 우리 성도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말씀 가운데 그 모든 악한, 악한 세력과 이 모든 어려움의 시간은 끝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한때, 두때, 반때, 우리는 알 수 없는 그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된 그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런 어려움과 고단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 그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요, 어려움과 고단함이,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시련과 박해가 믿음으로 인해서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과 질병과 고통이 우리의 삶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우리의 시간과 삶 속에 우리가 그 안에, 그 어려움 중에 우리가 살아야 할, 우리에게 요청되는 삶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히 붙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이 요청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서도 계속해서 강조하셨듯이 역사의 주인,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때, 끝날 때 악의 세력이 영원할 것 같이 계속 강성한, 강성해 본 이 시대, 그리고 이 모든 세상의 문화 가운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이 끝이 나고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승리케 하실 그 날이 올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오늘 주어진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의 모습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믿고 살아가는 성도로서 오늘 하루를, 어제까지의 모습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 다니엘서를 함께 묵상했던 우리 모든 은혜동산교회 성도님들이 역사의 주인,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것에서 또 아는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믿음 안에 우리의 오늘 주어진 허락된 이 땅에서 삶 가운데 그 믿음이 드러나는, 하나님께서 요청하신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삶으로, 신실한 삶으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어떠한 어려움과 또 시험과 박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온전히 굳게 지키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어떠한 모습 가운데 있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또 하나님 찬양하는 자리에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믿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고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주어진 하루의 삶 속에 우리에게 허락된 이 땅의 삶 속에 거룩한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는 육체적인 질병과 상황적인 어려움들, 어려움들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믿음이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행함으로 실천되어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를 하나님 지켜보아주시고 하나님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